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옆 사람하고 잠깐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가 아니라 사면이 바다인 거 아세요? 동해, 서해, 남해, 사랑해. 이렇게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2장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초대교회에 두 가지 큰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첫 번째는 큰 기근이 이스라엘 전역에 임했습니다. 큰 흉년이 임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헤롯 아그리파 1세에 의한 박해가 어마무시하게 초대교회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헤롯 박해에 의해서 사도 야고보는 순교를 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가 투옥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초대교회를 향해서 점점점 더 강력하게 외부의 압력과 핍박이 오게 됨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핍박과 그 환난과 압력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보여지고 있는데, 오늘 주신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은 이제 초대교회에 향한 핍박에 대한 내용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역사상 가장 첫 번째 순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야고보 또한 순교하게 되는데, 이 야고보는 초대교회의 리더였죠. 야고보의 순교는 12사도들 가운데에 첫 번째 순교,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야고보를 죽였던 이 헤롯은 누구일까? 성경은 오늘 1절에 보면은 헤롯 이렇게 이름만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는 헤롯 아그리파 1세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시점에 2살 아래에 있었던 유아들을 학살했던 사람이 헤롯 대왕이었는데, 이 헤롯 대왕의 손자가 바로 헤롯 아그리파 1세입니다.
그렇다면 왜 헤롯 아그립바 1세는 대체 무슨 이유로 초대교회를 그렇게 핍박했을까요? 아마 그 이유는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교회를 핍박했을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부흥 때문에 유대교가 사실은 좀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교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유대의 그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결국 헤롯 아그리파 1세는 그 초대교회의 리더였던 야고보를 이제 죽이게 되었습니다. 야고보가 순교하니까 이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까지 죽이기 위해서 잡아 투옥시킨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를 죽이기 위해서 이제 4인이 한 세트로 해서 조를 짜서 이제 이 베드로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4인이 1조가 되어서 두 사람은 감옥 안에서 베드로 양 옆에서 지키고 있었고, 두 사람은 그 감옥 바깥에서 베드로를 지켰기 때문에 개미새끼 한 마리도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사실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지금 투옥되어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계속해서 부흥되니까 교회의 핍박이 점점 점점 강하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000년 전에도 교회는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핍박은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는 것은 교회가 언제든지 핍박을 당하고 고난 속에 있었지만 날마다 교회는 승리한 역사적인 사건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승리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핍박을 당하는 교회이지만 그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세워진 곳이기 때문에 결국은 승리할 수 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어떤 역경과 어떤 환난 속에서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점점점 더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는 복음의 전초기지로서 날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날마다 부흥되는 놀라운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헤롯에 의해서 베드로는 결국 옥에 갇히게 되지요. 꼼짝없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마 어쩌면 베드로 한켠 마음속에는 야고보 다음으로 내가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교회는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을 보니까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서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한 지체, 지체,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초대교회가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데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났는지 오늘 6절부터 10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내용을 보면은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천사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옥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4명의 군사가 지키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일이면 베드로는 죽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자고 있었습니다. 그는 양팔에 쇠사슬이 묶여진 채로 있었지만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극적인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냐 하면 그의 쇠사슬이 풀어지는 역사가 성경에 보니까 나와 있습니다. 이제는 안 되겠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나 보다. 가장 좌절이 깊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음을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절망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지푸라기라도 잡을 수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기하게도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일을 시작하고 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쇠사슬에 매어져 있었던 베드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쇠사슬을 풀어버리고 자유를 주시는 성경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쇠사슬에 매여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쇠사슬을 풀어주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쇠사슬에 매여 있는 것처럼 앞과 뒤가 쫙 막히고 양옆이 막혀 있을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내게 매여 있는 쇠사슬이 풀어질 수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쇠사슬에 매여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매여 있는 성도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이 상황 속에 절망 속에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영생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잠을 잘 수 있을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자는 우리 눈앞에 있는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보다 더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있는 큰 걱정과 염려보다 더 크고 위대하고 놀라우신 주님이 우리를 꽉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손과 발에 매여 있는 쇠사슬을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감당할 수 없도록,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굳게 닫혀 있는 문을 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쇠사슬로 우리를 꽁꽁 묶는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는 분이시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와 저주에 묶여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이미 우리는 자유하게 되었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에 묶여 있거나 또는 죄와 질병으로 인해 묶여있는 영혼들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막힌 문이 우리 앞에 있습니까? 막힌 벽이 우리 앞에 있습니까? 그 벽을 허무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심을 믿으시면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와르르 무너지고 자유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천사의 출현을 통해서 그 감옥에서 안전하게 베드로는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고 있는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집으로 달려가게 되지요. 거기에 가보니까 여전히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베드로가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베드로에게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다가 생긴 일이 아니었고 교회 공동체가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여 일하셔서 일어난 사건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는 그러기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들 가운데에 참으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질병으로 인해서, 고난으로 인해서 기도가 필요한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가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자유함의 역사가 여러분 분명히 나타나게 됨을 오늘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함께 성도님들과 보고 싶은 것은 베드로가 교회 공동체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감옥에서 탈출하여 기도 공동체가 있는 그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가게 됐을 때에 문을 두드렸어요. 그랬더니 로데라고 하는 어린 여인이 나왔는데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왔다고 기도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에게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기도하던 그 공동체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너 미친 거 아니야? 베드로가 어떻게 와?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에요. 문 밖에 지금 베드로가 와 있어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기도하고 있었던 공동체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니면 그가 그의 천사일 거야. 베드로가 어떻게 와 하면서 믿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혹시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알았다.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노라. 응답해 주셨는데 아닐 거야. 여전히 여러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그래, 알았다. 내가 고쳐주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질병을 치유해 주셨는데 아유, 이 좋은 약 때문에 우리가 고침받은 거지 기도의 능력일까? 이렇게 의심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실제입니다. 기도하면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천사를 동원하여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공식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기도했다면 그 기도하신 대로 믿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부 개척 시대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교회 옆에 술집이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보면은 그 당시에는 새벽 예배가 없었겠지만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저녁 예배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어떤 예배가 늘 진행이 됐었는데, 술집이 그 교회 옆으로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교회가 마음대로 예배 드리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술집에서 하하호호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호객행위가 술집에서 끊이지 않고 일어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술 취한 사람들이 왔다 갔다 예배에 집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목사님과 그리고 교인들은 이제 결단을 하고 한 달 동안 합심하여 기도하기로 결론을 내립니다. 그 기도 제목은 뭐냐면, 하나님, 저 술집에 불이 나든지 아니면 망하게 해달라고 그들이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술집에 불이 나버렸어요. 그런데 이 술집 주인이 교회를 법적으로 고소해버린 겁니다. 왜 고소했냐 하면, 이 교회에서 이 술집이 불나게 해달라고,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을 내가 들었다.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우리 이 술집에 불이 난 거다. 그러니까 고소한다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목사님과 그 성도들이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아니, 기도한다고 어떻게 술집에 불이 날 수 있겠느냐. 아니, 어떻게 기도했다고 술집이 한순간에 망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답변을 했다는 겁니다. 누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놓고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 응답을 우리가 믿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믿지 않았던 술집 주인은 교회가 기도해서 그 술집에 불이 났다고 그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있었는데 오히려 목사님과 그 성도들은 그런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오늘 보십시오. 교회 공동체가 베드로 살려달라고, 베드로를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줬는데, 야 로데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그의 천사겠지. 우리가 기도해놓고 믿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여기서 발견하는데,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상을 초월하여 상황을 초월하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가 기도함을 부여잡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로 정말 믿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주신 말씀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되 그 기도한 것을 확실하게 믿음으로 확실한 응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 좌절하거나 낙심치 않고 오늘 교회 공동체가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안타까운 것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그러한 교회 공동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정말 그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끊임없이 신뢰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좋지 못하여 두려워서 낙심이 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내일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단잠을 잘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일진데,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하시오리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뒤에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